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 따갈로그를 공부하는 시간인데 중요한 내용을 공부하겠습니다. 공부할 내용은요, 동사의 종류입니다. 한 언어를 공부할 때 가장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이 동사입니다. 어떻게 쓰이고 또 능동과 수동은 어떠하며 그 다음에 그 뜻에 따른 동사의 변화는 시제에 따라 어떻게 되는지 중요합니다. 특히 따갈로그에서 동사는 외국인들에게 공부하기 참 어려운 요소입니다. 이제 오늘 그 긴 동사의 공부를 위하여 소개하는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자, 들어가 보십시다. 동사의 종류. 동사는 한국말로 뭐뭐 하다. 모두 그래요. 다 자가 붙죠. 가다, 오다, 먹다. 네. 영어는 그런 모양의 공식이 없습니다. 따갈로그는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한글처럼 그냥 다 하면 좋겠는데 아닙니다. 동작이 내가 뭐 하다 그러면 자동사가 있고 또 내가 뭐 되다, 뭐 받다 그러면 수동태가 됩니다. 수동 문장이 됩니다. 근데 영어에서 수동태, 그래서 수동 형태의 문장이 있지만 따갈로그에서는 수동태를 구별시키는 문장 형태는 없고 단 의미는 있어서 보통 수동사에 의하여 그 수동되는 동작을 받는 동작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오늘 공부를 잘 해보십시다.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는 그냥 동작으로 끝나는 자동사가 있고 자동사. 근데 그 동작이 뭐를 목적을 받을 때 타동사라고 그래요. 뭐를 하다, 뭐를 쓰다 이럴 땐 타동사. 네, 자동사냐 타동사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따갈로그에서는. 그러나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 점은 꽤 중요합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볼까요? 자, 쉬운 단어들이지만 보십시다. 가다 함께 보십시다. Pumunta 그랬죠? 여기 um이라고 되어 있어요. um은 접두사입니다. 원래 접두사란 단어의 앞에 오는데 이렇게 자음이 올 때는 자음 뒤에 옵니다. 그래서 그냥 접사라고 해도 좋고 문장의 가운데 들어온다 해서 제가 접간사, 사이 간자를 써서 접간사라고 불러도 보았습니다. 네, um. 원래 um을 빼면 punta, punta는 방향. 그래서 어디로 가고 오고 움직임이 있는 그런 뜻을 전달합니다. 그래서 오다, 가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그러면 pumunta가 됩니다. 대표적인 접두사입니다. 오늘처럼 첫음이 자음이면 자음 뒤에, 그래서 접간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뭐 접사라고 해도 좋고요. 아니면 접두사의 변형 정도로 생각해도 좋습니다. 이해하시겠죠? Pumunta, punta에서 pumunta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접두사 um에 관하여 하나 더 살펴봅시다. 이번에 읽다. 노래란 말이 awit, awit. 그런데 um 쓰면 umawit, 노래하다, 노래하다. Awit, 이것을 어근이라고 그래요. 아까 punta, 방향, 어근이라고 그래요. 거기에서 접두사가 와서 뜻을 전달하는 단어가 돼요. 오늘은 umawit. 이때 앞에 거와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면 um이 모음이 올 때는 이렇게 앞에 와요. 순수한 접두사로 쓰입니다. 영어로 prefix, 접두사로 쓰여서 umawit, umawit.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접두사. 어근에다가 앞에 um이 오면, 자음일 때 자음 뒤에 um이 오면 이와 같이 일반 동사를 말합니다. 이 동사는 자동사입니다. 내가 노래하고 내가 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좀 다른 단어 하나 더 볼까요? 네, 또 다른 말하다. 네, 여기 magsabi 그랬는데요. Sabi 이게 말, 논평 뭐 이런 뜻인데 성명. 그런데 magsabi 그러면 말하다. Magsabi. 아까 접두사와 mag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예를 들면 punta에다 pumunta 가다 그랬죠? 근데 magpunta도 있어요. 그러면 동사의 그 강도를 강하게 표시해주는, 그래서 동작을 할 때 힘이 들고 노력이 들고 그래서 애써 그 동작을 행할 때 막동사를 써요. 그래서 magsabi는 우리말 번역할 때는 그냥 말하다예요. 그런데 um동사에 비하여 동작에 힘과 노력이 강하게 들어가고 그래서 동작과 행위자의 강조를 해두는 그런 표현, 그런 단어들입니다. Magsabi, mag 아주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 여기 공부하다도 무엇일까요? 네, mag-aral. 아까 접두사 um이 모음이 올 때는 무조건 음이 앞에 나갔는데 자음이 오면 자음 뒤에 그렇게 변종으로 쓰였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제 mag은요, 그렇게 모음이 오든 안 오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그렇진 않습니다만 단 모음 앞에 하이픈이 붙어요. Mag-aral. 그런데 왜냐하면 maga로 시작되는 그런 많은 다른 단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maga 뭐 이렇게 되는 다른 단어들과 구별하기 위하여 이것은 mag동사다 해서 모음 앞에 mag-aral 이렇게 써줍니다. 네, 이것도 공부하다 진지한 노력과 힘과 뜻을 강조하는. 그래서 지금 접두사와 mag 이 두 가지는 모두 자동사를 이룹니다. 내가 가고 또 내가 말하고 내가 공부하고. 그래서 동작 mag은 더 강조하고 um은 가볍게 그냥 행위를 표시하는 말입니다. 네, 여기 윗줄에 있는 이런 단어들은 모두 능동사입니다. 주어가 하다 이런 뜻이에요. 주어가 하다. 지금 우리는 동사의 종류를 공부하고 있죠. 대단히 중요합니다. 동사. 이제 아래에 있는 것들 좀 살펴보십시다. Sulatin, sulatin, sulat 이 말이 편지입니다. Sulat. 그런데 sulatin 그러면 쓰다, 뭐를 쓰다 이런 뜻이에요. 이때는 한국말로 쓰다라고 번역되지만 이 아래에 있는 건 모두 수동을 의미하여 쓰여지다, 뭐를 쓰다. 그런데 내부적으로는 쓰여지다라는 의미를 지니게 되죠. 네, 인동사입니다. 이것은 접미사 in이 쓰였죠. 편지라는 sulat, 원래 명사였었지만 sulatin 그러면 쓰다 이 말입니다. 뭐를 쓰다. 그래서 목적이 요구되고 그 목적이 문장을 이루게 됩니다. 수동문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뭐를 쓰다인데 뭐가 쓰여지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인동사 있는가 하면 이번에 입다, 입다 볼까요? 여러분, 이 수옷 했는데 이 수옷 원래 수옷 이 말은 옷이에요. 의복, 옷, 수옷. 그런데 이 수옷 그러면 옷을 입다.
아까 옷을 입다 이런 뜻인데 이것도 사실은 수동사라 뭐를 입다 그래서 뭐가 입혀지다 이런 뜻이 기본으로 갖고 있습니다. Isuot 이런 동사를 이동사라고 해요. 이는 이처럼 앞에 오게 되는 접두사입니다. 수동사를 만들고 뭐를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또 많이 쓰이는 단어 쓰다 보실까요? 아까 sulat 하면 편지라고 그랬죠? 그래서 sulatin, sulatin 뭐를 쓰다 그랬는데 이번에 접두사 in이 아니라 이번에 an이 됐어요. Sulatan, sulatan. 이것은 위치 타동사입니다. 위치를 나타냅니다. 장소, 위치 또는 방향 이것을 나타내서 책상 위에서 쓰다, 장소나 또는 혜택이 돌아가서 누구에게 뭐하다 이렇게 해서 대상이 있어서 장소나 또 혜택을 받는 그런 목적어가 요구됩니다. 수동문을 이루게 됩니다. 지금 위에 것들은 전부 능동사입니다. 내가 뭐하다. 그런데 아래 것들은 전부 수동문을 이룹니다. In 또는 이 또는 안 이런 동사들 수동문을 만듭니다. 어느 쪽을 더 많이 쓰인가 하면 실제 필리핀 사람들은 뭐가 하다는 자동사보다도 뭐를 하다 해서 수동 형태가 되어 되다, 되다, 되다 이런 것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앞으로 실제 문장과 말에서 이 아래에 있는 수동문들이, 수동동사들이 더 많이 쓰인다는 걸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살펴봤지만 접미사 in, 접두사 이 또는 접미사 안 이런 어미를 통하여 같은 어원이어도 달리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좀 독특한 거 하나 볼까요? 여기 보다. 이번에 보다가 makita, makita. 이것도 수동사예요. 사실은 시 보여지다 이런 뜻입니다. 기본 뜻은 을 보다. 근데 수동문이 되어 뭐가 보여지다 이런 뜻인데 여기는 접두사 마가 사용되었습니다. 마. 그런데 마가 사용되는 이런 단어는 능동사도 만들고 matulog, makita 또는 수동사로도 쓰입니다. 요 나중에 마동사만 따로 좀 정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살피고 있는 이런 내용들 위에 있는 네 개는 전부 자동사, 주어가 직접 하다. 아래에 있는 것들은 예를 들어서 오늘 makita는 두 가지 다 쓴다고 했지만 아래에 있는 것들은 전부 수동사입니다. 뭐가 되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 중요한 건 뭐죠? 기본적으로 뜻들이 있었어요. Punta는 아까 방향을 나타내고 두 번째 awit 노래였었고 그다음 밑에 suot, 옷이었고 앞뒤로 sulat, 편지였던 것이 두사 또는 mag 또는 접미사 in, an 이런 것들이 와서 자주 쓰이는 동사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동사들이 이제 원형이 만들어지고 지금은 이제 원형으로 만든 겁니다. 이제 이것이 과거가 되고 미래나 현재가 되면 모양이 바뀝니다. 그래서 동사의 어미 변화라고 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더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근, 그 단어의 뿌리, 개념을 나타내는 그런 명사나 표현이 있었고 거기에 접두사 혹은 접미사를 사용하여 자주 쓰이는 능동사 혹은 수동사를 살펴보았는데 타갈로그에서는 또는 공식적으로는 필리피노에서는 필리핀 국어, 공식 국어가 필리피노입니다. 또는 더 많이 타갈로그로 알려졌죠. 중요한 동사의 종류들을 살펴보았고 이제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본격적인 공부를 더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 가지 모양의 접두사, 접미사 혹은 접관사를 사용해서 능동 혹은 수동사 동사들을 만들고 다음에 이제 이것들로부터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함께 공부할 것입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반복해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공부를 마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타갈로그에서 발전이 있길 바랍니다. 오늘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